제가 봤을 때는 기축시장에 있는 관심을 분양시장으로 옮겨야 돼요.
네.
그러려면은 제대로 된 땅들 빨리 확보해가지고 발표를 해야지, 서울에 긁어 모아가지고 오백 세대 몇 개 긁어와서 만 세대 얘기하면은 사람들 더 이상 신뢰하지 않을 겁니다.
네. 음.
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한방입니다. 정지된 시장 그리고 공급 절벽. 올해 부동산 시장을 요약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집값은 정말 오를 일만 남은 걸까요? 자, 며칠 안 남은 이천이십오 년 정리하면서 이천이십육 년을 내다보겠습니다. 아, 김경민 서울대 도시계획학과 교수 함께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 시장을 교수님께 한마디로 딱 하나의 키워드로 정리해달라라고 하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예. 그러니까 이게 아마 상승 도미노 효과가 나타날 것 같아요. 지금 나타나고 있고, 기본적으로 이제 과거 패턴을 봤을 때 이게 과거의 데이터라는 것을 무시를 못 하거든요.
음, 네.
과거에도 강남이 오른 다음에 인접 지역에 있는 중산층 타운이 시차를 두고 오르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적으로 저가 지역에 올랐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누적 상승률은 맞추기 때문에 좀 늦게 오르더라도 나중에 상승률을 맞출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그 상승 도미노 현상이 아마 지금도 나타나고 있고 앞으로 계속 나타날 것 같아요.
네. 지금의 상승 도미노라면 이제 강북이 강남을 따라오는 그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 그렇죠. 지금 이제 마켓이 크게 서울 같은 경우 한 세 카테고리로 나뉜 것 같거든요. 어, 이게 좀 도시계획적으로 좀 안 좋긴 한데, 고가 마켓하고 이제 중고, 그러니까 중, 중고가죠.
중저가. 아, 중고가.
Upper, upper, upper middle class town이 있는 거고요. 그게 마용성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 호선 외곽이 어떻게 보면은 상대적 어, 저가 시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까지의 트렌드는 이제 강남이 먼저 올랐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시차를 두고 그 마용성이라고 하는 그 지역이 오른 거죠.
음.
가파르게.
교수님께서는 마용성, 노도강도 아니고 노도성을 많이 말씀하시잖아요.
예.
성북.
아, 그, 아, 그게 이제 뭐, 다, 뭐, 다, 뭐, 뭐, 노도 성강이 될 수도 있어요.
거기를 주목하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사실은 강북구 같은 경우가 사실은 강북구 서쪽 절반이 북한산 국립공원이고 굉장히 작아요.
음.
다만 이제 성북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노원구하고 도봉구와 같은 생활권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쪽에 훨씬 더 많은 아파트 그 단지들이 존재를 해서 그렇게 묶는 게 맞다고 봐요, 개인적으로는.
네. 네.
예.
어쨌든 정부가 올해 대책을 계속 쏟아냈어요.
예, 예.
네. 육이칠, 그 십, 십오 이 두 가지는 수요 대, 억제 대책이었고 구월에 내놓은 공급 대책 두 가지. 양 사이드에서 대책은 내놨지만 지금 특이한 거는 집값은 계속 오르고 있다. 특히 거래량은 줄어드는데 집값이 오르는 현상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아, 우선은 그 정부 정책을 조금 구분을 하면은 말씀하시는 것처럼 육이칠하고 십일호는 사실은 대출을 억제한 거기 때문에 그 중앙정부 차원 대책이 맞고요.
음.
그다음 구칠 정책도 이제 공급 관련된 대책, 그건 중앙정부 정책이에요. 근데 구이칠 정책은 사실은 이건 서울시 정책이었어요.
네. 예.
근데 이게 보면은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는 수요, 하나는 공급 대책인데, 우선은 뭐 육이칠하고 십일호 정책은 사실은 이 중앙정부의 정책은 나쁜 정책이에요, 기본적으로.
음.
왜냐하면은 상대적 약자의 금융 접근성을 막은 거기 때문에 그거는 뭐 사실은 굉장히 나쁜 정책이고, 중앙정부의 구칠 정책하고 구이칠 정책은 제가 봤을 때는 중앙정부하고 서울시가 굉장히 무능한 정책을 내놓은 것밖에 없어요, 사실은.
아. 네. 음, 왜 조율해서 같이 안 해놨을까요?
아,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죠, 사실은. 이게 서울시하고 중앙정부하고 아무래도 소속 정당이 다르니까 커뮤니케이션 굉장히 잘못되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핵심은 뭐냐면은 국민들이 요구하는 부분 또는 서울 시민들이 요구하는 부분이 아무래도 서울시 요지 또는 근접해 있는 좋은 부지예요, 사실은.
음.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근접해 있고 서울시 요지의 땅들이라는 게 조율이 안 돼서 안 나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용산국제업무지구 개발, 용산국제업무지구 같은 경우에는 땅도 코레일 땅이고 중앙정부 땅임에도 불구하고 서울시 정책, 국토부 정책에서 항상 빠져 있어요.
네. 어.
굉장히 잘못된 부분이에요. 그럼 맞습니다.
용산 정비창 부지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그거 한 백오십만 평 되지 않나요?
아, 그렇죠. 이제 토지 면적이 십오만 평이고요.
예.
연면적이 백오십만 평인데 전 세계적으로 거기 지금 서울시 플랜 거기 그 대부분이 지금 오피스 업무지구거든요.
어. 예.
주택 부분이 다 해서 한 오천 채인데 그 중에 삼천 채가 오피스텔이에요.
음.
근데 지금 오피스 같은 경우에 앞으로 물량 폭탄이 나와요. 앞으로 이제 삼십일 년까지 서울시가 오피스가 연면적이 천만 평인데 앞으로 한 사백칠십만 평이 더 나와요. 그 어마어마한 폭탄이 떨어져요. 그에 더해서 지금 에이아이가 미국 같은 경우에도 엠아이티 Iceberg report 보면은 사실은 이게 벌써 십 퍼센트를 대체했어요. 그러니까 오피스에 대한 수요가 에이아이가 혁-, 혁신적으로 전개되면서 지금 다 줄고 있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오피스 공실량 그리고 현재가 이십 퍼센트예요. 앞으로 더 늘 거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어떤 트렌드가 있냐면 우리가 이걸 land use conversion이라고 하는데 오피스 빌딩을 호텔이나 아파트로 바꾸는 트렌드가 지금 엄청나요.
네.
근데 서울시 플랜은 지금도 계속 오피스 업무지구만 고수하고 있다고요. 근데 거기가 금융 오피스 타운인지 아이티 타운인지 아니면 바이오 섹터인지 아무런 플랜도 없고 그냥 오피스만 짓는 거예요, 지금. 굉장히 잘못된 플랜이고 뭐 백 번 양보해서 짓는다고 하더라도 전 세계 오피스 타운은 그렇게 오피스만 짓질 않아요, 사실은. 예를 들어서 서울시가 지금 용산국제업무지구 개발을 도쿄에 있는 아자부다이 힐스라고 하는데 아자부다이 힐스 가본 사람 분들 아시겠습니다만은 건물 네 개 중에 세 개가 아파트예요.
어.
예, 그러니까 그럼 그렇게 해야죠, 사실은.
음, 네.
예, 그러면은 주택을 훨씬 더 많이 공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플랜이 굉장히 잘못되고 있는 거죠.
음.
예.
그 용산 정비창 부지 이거 잘만 하면은 한 이만 채는 나올 수 있을 것 같던데요.
네, 맞습니다. 뭐 제가 대충 계산해도 예를 들어 가지고 백오십만 평의 연면적이거든요.
네. 음.
그러면은 오, 오, 오피스 건물 한 오십만 평 주고 나머지 백만 평에 대해서 우리가 아파트를 넣는다고 했을 때 보통 공연 면적이 삼십, 삼십 퍼센트가 나가요. 엘리베이터, 계단 이런 거. 그럼 한 칠십만 평이 남는데 그거를 한 이십오 평으로 공급을 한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이만 채 나와요. 예, 그래서 lump sum으로 계산을 해도 그렇게 나오는데 왜 둘, 모르겠어요.
네. 아, 왜 안 할까?
예.
네.
또 이제 서울시가 내놓은 구이칠 대책을 보면 착공에서 인허가까지만 줄였지. 근데 정작 중요한 거는 착공 이전의 그 절차들을 줄여야 되는 게 핵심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예.
예.
그게 왜 빠지고 왜 <laughs> 변죽만 올렸을까 하는 궁금증은 있거든요.
아, 그것도 말씀하신 포인트가 적, 정말로 그 정확한 것이 그거 한다고 내놓은 정책이 이미 있어요.
네. 신통계획. 예.
신속통합기획이라고 그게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만든 거고 사실 굉장히 사람들이 호응을 했어요.
음.
많은 단지가 있는데 지금 착공 들어간 데 하나도 없어요. 즉 사 년 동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신통기획이라고 이미 기존에 있는 게 있거든요.
예.
그것도 신속통합이라는 게 절차를 기간을 줄여준다는 거예요.
어, 저 강남의 미도 아파트도 그 대상이잖아요.
근데 안 되고 있잖아요.
안 되잖아요. 예.
미도 아파트도 한 아파트 단지임에도 불구하고.
음.
그러면 이제 이게 심각하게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뭐 레토릭이라고 봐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요. 예, 예.
예. 구월 이십칠일 구칠 공급 대책은 효과가 없었고 수요 억제 대책, 십, 십오 대책, 그리고 육이칠 대책은 시장을 왜곡했다. 일단 이렇게 <laughs> 보시면 굉장히 박하게 좀 <laughs> 점수를 주신 것 같아요.
아, 예, 그렇습니다. 아니, 우선, 우선은 시장에서 전혀 방, 반응을 안 했기 때문에 우선은 육이칠이건 뭐 구칠이건 나올 때 한 일, 이 주는 조용해요.
네. 음. 네.
근데 사람들이 봤을 때 이게 별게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다만 문제는 뭐냐면 금융 접근성을 막, 막, 막아놨기 때문에 대기업 흑수저들은 자본이 없는 계층들은 들어가기 힘든 거예요.
네. 아.
이제 캐시가 있는 분들은 들어가긴 좋죠. 예, 그래서 가격 자체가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오르고 있는데 인플레이션 헤지로서의 부동산을 취득하려는 욕구는 다 있는 것이어서 뭐 가격이 오른다는 건 너무나 자명했어요, 사실은.
예. 음. 네.
예.
음, 그럼 내년도에도 이런 어떤 가격 상승, 그러니까 상승 도미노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계속 이어질 걸로 보시나요?
예. 아, 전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강남은 좀 버블이 끼고 있다고 보고요.
음.
근데 이제 강북 같은 경우에 사실 덜 올랐고 과거에 비해서도 데이터를 보면은 나중에 같이 한 번에 오르기 때문에 오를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그러니까 서울시건 중앙정부건 좀 상황 심각성을 좀 인지를 하시고 이제 제대로 된 플랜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공급 플랜이라는 거는 뭐 지금에서 빨리 짓는 게 아니고 국공유지 기반에다가 빨리 분양시장을 열라는 것이기 때문에.
네. 음. 거대한 분양시장을 열어달라.
예, 맞습니다.
네.
그러려면 땅이 요지에 있는 것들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사람들이 설득을 하고 기다리죠.
음.
예.
그 내, 내년도에 입주 물량이 태부족이라는 거는 뭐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잖아요. 시장도 알고 너도 알고 나도 알고.
그렇죠. 너도 알고 나도 아는데 서울시 관계자들 만났을 때 올해 초까지 몰랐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올 초에 토지 허가를 잘 푸는 게 그 반증이에요.
네.
사실은.
음.
서울시가 오판했어요.
입주 물량 부족한 거는 산수인데, 산수의 영역인데 그걸 모를 수가 있나요?
아니요, 사실 아니, 아니, 그게, 그게 약간 좀 다릅니다.
네.
사실은 그 입주 물량이라고 나온 것들 보면은 거기서 데이터를 좀 잘 발라내야 돼요.
음.
사실은 A, 에스에이치라든지 엘에이치 물량들이 거기 숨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발라냈을 때, 그러니까 저희가 그것 때문에 아파트 거의 단지별로 다 봤어요. 앞으로 그 제 책에서 보면은 그래서 내년에 이만 채 이하로 떨어지는 거, 내후년 그리고 삼 년 후에 만 채 이하로 떨어지는 거 저희가 몇 번을 검토한 거예요.
네. 어. 네.
예, 그래 따라서 입주 물량이 심각하다는 얘기는 제가 사실 재작년부터 했거든요.
음. 이 년 전부터.
예, 근데 서울시가 올해 초까지 오판했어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난 겁니다, 사실.
음. 예. 그러니까 내년도 이제 상승 도미노가 이어질 거라는 근거 중에 하나가 입주 물량이 부족하다라는 거.
또 하나 이제 사실 부동산 시장은 금리에 워낙 영향을 많이 받는데 어, 연준에서 금리 내렸잖아요.
예.
한국은행도 뭐 일 년도 안 된 사이에 한 백 비피를 내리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예.
근데 앞으로도 내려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미국이 이렇게 내리면.
아, 아, 그, 그, 그게, 아, 굉장히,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제가 뭐 금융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굉장히 곤혹스러우실 것 같아요.
예.
이미 이제 우리가 보는 게 뭐 전 세계 중앙은행이 보는 게 이제 그 인플레이션 물가 수준이 잡혔느냐, 이게 이 퍼센트대이냐 하고 그 다음에 경제 어, 실업률 같은 것들을 보잖아요.
음. 네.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이 느끼는 거는 경기가 좀 안 좋다고 느끼나, 사실 인플레이션이 지금 벌써 이 점 사 퍼센트가 지난달에 발표가 됐기 때문에 그 한국은행은 굉장히 곤혹, 곤혹스러울 것 같아요.
음. 네.
예, 지금 봤을 때는. 따라서 이게 계속 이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연장시키는 부분들이 나타나는 것이고, 실질적으로 내년에 금리를 내릴까는 사실은 좀 더 그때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봤을 때는요.
네.
예.
이제 그, 근데 금리를 내리면 결국 이제 인플레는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건데 인플레 상황에서는 제일 좋은 투자처는 부동산이라는 거는 또 너무나 또 당연한 결과잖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역시 또 이제 가격 상승을 부추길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아, 그렇죠.
음.
이게 인플레가 왔고, 그 다음에 이제 금리까지 내려버리면 이제 유동성이 거의 대폭발하는 거기 때문에, 유동성이 대폭발한다고 했을 때는 사실은 레버리지를 끼고 투자하는 자산이 제일 매력적으로 보이는 거거든요.
네. 음. 네.
근데 레버리지를 끼고 투자하는 자산의 대표가 부동산이어서 사실은 그 관점에서도 매력적일 수 있는 데다가 인플레이션이 오면은 먼저 나타나는 효과는 사실 월세, 전세 대폭등이에요.
음. 아.
그럼 수익률이 되게 좋아져 보여요, 사실은.
예.
따라서 투자 방향이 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빨리 제가 봤을 때는 기축 시장에 있는 관심을 분양 시장으로 옮겨야 돼요.
음. 네.
그러려면은 제대로 된 땅들 빨리 확보해가지고 발표를 해야지, 만약에 십이월 달에도 용산지구 이런 데 안 나타나고 서울에 긁어 모아가지고 오백, 오백 세대 몇 개 긁어와서 만 세대 얘기하면은 사-, 사람들 더 이상 신뢰하지 않을 겁니다.
네. 음.
예.
네. 방금 말씀하신 전월세 시장, 그러니까 임대차 시장도 폭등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데 사실 어,
아, 이미 월세 아파, 월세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천이십 년부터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요.
예.
전세 같은 경우에 우리가 데이터를 봤을 때 떨어진 해가 이천이십이 년 한 해예요.
음.
대략 일 년에 오 퍼센트씩 올라요.
네.
그 전세가 인플레이션보다 조금 더 오른다는 거예요, 사실은.
음.
그럼 전세가 이렇게 오른다고 했을 때 매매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얘가 하방 압력의 하방 경직성을 담보해주는 디딤돌이 되는 거죠. 따라서 그때 스프레드 붙었다가 다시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의 하방 경직성을 담보해 준다라는 거죠.
아, 그럼요.
예.
예, 예.
음. 그렇게 되면 전세가 폭등하면 당연히 매매가 더 오르는 하나의 트리거가 될 수 있다.
오를 수밖에 없죠. 예, 그렇죠. 예.
예, 그 말씀이신 거잖아요. 예. 근데 이제 전체 서울 전 지역을 지금 토지거래 허가제로 또 묶어놔서 뭐 대단한 건 아니에요. 그냥 구청에다가 자금 출처 그거 <laughs> 제출하면 되는 건데 결국 이렇게 되니까 이제 거래량 자체가 줄어드는 지금 그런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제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예. 아니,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토지거래 허가제도는 이건 굉장히 반자본주의적인 거기 때문에 개인이 집을 뭐 평생 동안 몇, 몇 번을 사겠냐고요. 하면 두세 번 max로 사겠죠. 근데 제가 왜 집을 산다고 했을 때 국가가 그걸 허가해 주냐 마냐예요, 사실은. 그건 굉장히 반자본주의적인 것이고 폐지가 맞아요.
음.
다만 아, 이거 칠십 년에 나온 겁니다.
칠십 년대에 나온 거죠? 이 토지거래 허가. 예.
박정희 시대 때 나온 건데, 그 권위주의 시대 때 그렇게 나온 거죠.
음.
그러면 이거를 그 다음 문제는 사실 이거의 폐지의 시점인데 이거를 폐지한다고 했을 때는 가격이 폭락을 하거나 이천이십이 년처럼 아니면 대규모 물량이 나와서 가격을 안정시킬 땐 해야죠.
예. 음.
근데 지금 섣부르게 이걸 또 폐지한다고 했을 때는 사람들의 기대 심리를 또 붙일, 불을 붙일 거예요.
음.
그래서 되게 진퇴양난이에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어.
예.
사실 칠십 년대면 박정희 정권 시대, 그때는 뭐 짜장면 가격도 통제하던 그런 시절이었는데 그때 나온 제도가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다라는 게, 특히 우리는 이제 사유재산을 인정하는 국가에서 토지거래 허가제라는 게 과연 이게 양립할 수 있는 것인가 하는 생각은 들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폐지가 맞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이제 시점의 문제인 것이고요.
음. 네.
근데 지금이 그 시점이라 하기에는 좀 그래서 정부가 실책한 거예요. 예.
음.
예. 높인 거는.
교수님, 이제 어쨌든 정책의 실패를 인정한다고 하더라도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이 정책의 무풍지대를 찾을 수밖에 없잖아요. 뭔가 영향을 안 받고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집 어디 봐야 될까요?
예. 아, 그러니까 우선은 이제, 그러니까 정, 그러니까 우선 제가 봐서 정, 정부가 실책을 한 게 대중들은 약간 좀 뭐 부동산에 관심 없는 사람들도 좀 존재를 하기 때문에 과거지향적인데 이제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똑똑해요.
음. 네. 음.
정말로 똑똑하고 스터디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우리가 forward looking이라고 해서 굉장히 합리적인 걸 갖고 있어요.
미래지향적인 관점?
미래지향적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모든 가능성하고 모든 걸 다 찾아가요, 사실은.
아.
예, 그 찾아가는 과정이 지금 이제 이 거래량에서 나타났다고 봐요. 거래량이 폭감이 절대 아닙니다.
네.
지금 데이터를 봤을 때 시월 달, 십일월 달이 생각보다 높아요. 지금 그래서 이거 아마 내년 일월 달에 거래량 발표 나오면 정부 놀랄 거예요, 사실은. 예.
예. 근데 우리가 이제 저는 언론도 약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그 anchoring 효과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언론에서 자꾸 막 특정 아파트 막 육십억 하는 그런 <laughs> 반포 원베일리 같은 그런 아파트 사례 중심으로 가다 보니까 마치 서울 아파트가 전체가 그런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지만 강북이나 잘 찾아보면 구억 미만, 그러니까 이십오 평대 중위 가격이 한 구억 정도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네.
예, 예.
그런 데를 좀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아, 그게 맞죠, 사실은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외국 미디어에서 그 나라 시장의 부동산 시장을 얘기할 때는 한 도시의 중위 가격을 얘기하지 초고층 럭셔리 아파트의 가격을 얘기하지 않아요.
음, 그렇죠. 음.
그건 outlier, 완전 예외치예요, 사실은.
아.
그들만의 리그가 있는 것이고. 그러면 약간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거래, 그러니까 아파트 사이즈가 제일 많은 게 이십오 평하고 삼십삼 평이거든요. 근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더 선호하는 게 이십오 평이고, 그럼 이십오 평의 중위값이 얼마냐를 봤을 때 올해 상반기 평균이 구억 원이었어요, 사실은.
예. 한 구억 정도? 예.
예.
아.
그러면은 지금도 뭐 강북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양 부모가, 부부가 어떤 경제 생활을 영위하고 있다고 했을 때 뭐 어느 분한테는 큰 가, 가격일 수 있겠습니다만은 십억 안팎 안은 솔직히 충분히 가능한 거라고 봐요.
네. 음. 네.
예.
음, 특히 요즘에 어떤 그 부동산 상승의 추세를 보면은 학군 중심으로 움직이기보다는 뭔가 이렇게 업무하고의 연관성, 업무지구가 잘 갖춰져 있는 쪽이 좀 많이 오르는 그런 쪽을 좀 주목해보는 분위기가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아, 그게 맞죠, 사실은요.
네.
예를 들어서 강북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라고 볼 수 있는 게 경희궁 자인데, 거기가 이제 광화문 업무지구 바로 옆에 있어요.
음, 네.
그러면은 이제 거기 학군이 되게 좋느냐 또 그렇지도 않아요. 그 근처에 있는 중학교는 사실은 서울시 교육청에 삼, 사 년 전부터 폐교를 요청했어요.
예. 사립중학교였죠. 예.
예, 그게 사람들이 못 모였기 때문에.
음.
그렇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마용성이라는 데의 위치적 특성이라는 게 사실 업무지구가 대부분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 호선을 따라 있거나 이 호선 아니에요.
음. 그렇죠. 홍대, 성수 뭐 이런데.
맞습니다. 예, 홍대, 성수, 뭐 광화문, 구로, 가산, 뭐 강남, 잠실 이게 다 이 호선 아니기 때문에 그 정확하게 중간에 있는 거예요, 사실은.
예. 음. 네. 어.
그래서 거기서는 아무데나 가기가 편해요, 솔직히.
네.
근데 이 호선 외곽에 있는 곳은 사실은 노원구나 은평구는 가장 가까운 곳이 은평, 아, 광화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업무지구를 갈 수 있는 옵션이 있는 지역하고 그렇지 않은 지역하고의 가격의 차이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 사실은.
네. 어. 맞습니다. 예.
예.
그 성수가 가격이 오른 것도 그런 요인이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최근에 뭐 무신사 붙고 또 어디죠? 크래프톤, 에스엠 붙으면서 약간 소셜 벤처 단지처럼 그 업무 지구가 형성이 됐잖아요. 예.
그렇죠. 이제 맨 처음에 이제 사회적 경제와 관련된 클러스터로 조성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엠, 현대모비스, 뭐 크래프톤, 무신사 이런, 그리고 뭐 클리오라는 뭐 뷰, 뷰티 관련된 어떤 그 회사까지 이게 일정 좀 큰 규모의 회사들이 이렇게 집적하게 됐죠.
음. 네.
따라서 거기는 제가 봤을 때는 중요한 부분은 이게 새로운 비즈니스 업무지구가 된 게 굉장히 큰 성격이에요, 사실은.
예. 음.
예.
네.
힙스터 캐피탈이 힙스터들이 있는 데가 아니고 사실은 이게 새로운 비즈니스 디스트릭트가 되는 것이 큰, 큰 효과입니다.
그렇죠. 그러고 보니까 이제 압구정 같은 경우는 업무지구는 아니지만 압구정이 어떻게 보면 서울의 가장 중심이잖아요.
예.
그래서 한 십오 분 단위로 뭐 왕십리도 가고 뭐 광화문도 가고 뭐 북촌도 가고 다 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어떤 그 요충지 역할을 한다라는 게 또 집값의 대장 역할을 하는 그런 요인이 됐던 것 같기도 하네요.
예, 예.
네.
아, 그렇죠.
네.
사실은 이제 강남구는 사실 강남구 자체가 업무지구이면서 그 어퍼 미드, 그러니까 중상층 타운이에요, 사실은요.
음.
그리고 거기서 가장 위치가 좋은 데가 압구정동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왜냐하면은 한강이 일직선이 아니고 압구정동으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가요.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압구정동에서는 사실 이십 분 반경에 요지를 다 갈 수 있죠.
어. 예.
위치적 장점이 압구정동을 따라갈 수는 없어요.
네.
예.
자, 그렇다면 반포는 왜 그렇게 올랐을까를 생각하면 결국 그거는 신축 프리미엄이라고 봐야 될까요?
제 생각에는 그런 가능성이 높아요.
네.
왜냐면은 이제 신축 프리미엄이 발생됐던 데가 이제 대치동하고 역삼동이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전에 되면서 좀 신축 프리미엄이 붙었다가, 여기도 이제 어떻게 보면 제가 봤을 땐 뭐 충분히 괜찮은데 사람들이 봤을 때는 상대적 구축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십 년, 십오 년 됐으니까. 거기하고 이제 반포에 새로운 아파트가 등장한다고 했을 때 그 프리미엄이 나타나요. 지금.
아.
과거에 비슷했다가 프리미엄이 붙고 있어요.
예.
예.
결국 압구정, 반포 이런 고가의 아파트 집값을 오르는 걸 잡겠다고 정부는 세금 카드를 좀 만지작만지작 하고 있는 건데 사실 보유세로 집값을 잡는다는 거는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한가요? 역대 정부에서도 다 실패했던 거잖아요.
근데 이거, 여기는 두 가지를 봐야 돼요. 사실은. 첫 번째는 우리나라 보유세가 정말 적정한가에 대한 질문이에요. 우리나라 보유세는 너무너무 낮아요.
실효세율이 낮다는 말씀이시죠?
실효세율이 영 점 일 퍼센트고 일본이 일 점 사 퍼센트지만 거기엔 공정, 그 공시지가의 일 점 사니까 일 퍼센트예요.
예. 네. 음.
실효세율이. 그리고 미국은 주마다 다른데 평균이 영 점 팔이에요.
네. 뉴저지가 한 이 점 이 제일 높죠?
뉴저지 이 점 이입니다.
예.
뉴저지 이 점 이고 그래서 이게 어마어마한 부분인데 우리가 지금 영 점 일이라는 건 너무 낮기 때문에 종부세를 폐지하고 양도세를 어느 정도 조정한다는 사에서 당, 반드시 보유세 올려야 되는 겁니다.
아.
반드시.
반드시.
예.
예.
근데 다만 이제 그럼 보유세 올린다고 집값이 잡히느냐 또 그건 아니에요.
과세 형평 차원에서 올리자는 말씀이신 거죠?
예, 저는 과세 형평 차원에서 이건 무조건 올려야 되는 거고, 다만 이거는 양당에서도 이거 갖고 시비를 걸 테니까 합의를 거쳐가지고 올린 다음에 제가 봤을 때 나중에 해야 될 부분은 계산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공시지가에 대해서 하는 게 아닌 공시지가에 대해 또 공정시장 가율을 또 곱하거든요.
예. 음. 네. 아.
이게 두 개 갖고 장난치는 거예요, 국가가.
정부마다 다 다르잖아요, 감정가가. <laughs> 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감정가는 뭐 그렇다 치고요. 그 다음에 또 공정가율, 공정시장 가율, 가율이라는 걸 육십 퍼센트 또 곱해요. 공정시장 가율 폐지해버려야 돼요.
음.
그러면 사실은 어느 정도 보유세 인상 효과가 있어요.
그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라는 게 일종의 필터링 역할을 하자고 들었다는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게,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그거 갖고 위정자가 자꾸 갖고 장난치잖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중에 모두 다 populist가 되면은 그걸 계속 낮출 거예요.
네.
예, 내가 선거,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공정시장 가율부터 양당, 양정당에서 폐지시켜버려야 돼요.
어.
예.
음. 그럼 차라리 보유세를 높이는 것보다는 거래 비용을 좀 낮추는 게 일종의 좀 수급이 자연스러워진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십 년 된 아파트 그거 팔면서 양도세 수십 퍼센트 내면 사실 비슷한 집에 다시 들어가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거든요.
아, 그렇죠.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유세를 높이는 대신에 양도세를 낮추는 부분들이 존재를 해야 되는 거고, 특히 일 가구 일 주택자에 대해서는 양도세 같은 것들을 좀 대폭 완화해 줄 필요는 있어요.
네.
그래야지 이분들이 주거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양도세를 이월시켜줘요. 예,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은 본받을 만하다고 봐요.
네.
대신에 조건은 보유세를 완전 현실화해야 되는 겁니다.
어.
예.
그럼 교수님 말씀하신 것 중에 제가 기억에 났던 게 슈퍼스타 경제학이라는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이게 일종의 부동산 시장으로 대입해 보면 똘똘한 한 채가 슈퍼스타인 거죠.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슈퍼스타 경제학이라는 게 상위 일 퍼센트가 시장 전체에서 가장 많은 포션을 차지한다는 건데, 저희가 그냥 슈퍼스타 단지라고 말한 부분은 뭐냐면은 이 슈퍼스타 경제학에서 상위 일 퍼센트가 다른 데보다 상, 상승률이 굉장히 더 높아요.
어. 네. 음. 아.
근데 지금 우리가 보면은 이게 도시계획 정책이 잘못되면서 슈퍼스타 단지가 출현하면서 얘네들이 사실 굉장히 게토화돼 있고 다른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은.
네.
그래서 그 관점에서 말씀드린 건데 이건 별개의 마켓이라고 봐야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보유세 올려야 돼요.
예.
예.
아, 결국 그 말씀은 이제 도시 불균형, 불평등을 어떻게 풀지를 약간 도시 계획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사실은 우리가 박정희 시대 때도 우리가 소셜 믹스를 통해서 강남을 만들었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지금 반포가 뭐 예전에 좋은 동네 아니었잖아요. 많은 게 시영 아파트 오 층짜리였고 반포자이도 마찬가지였고요.
네.
잠실에 있는 엘리트 과거에 오 층짜리 주공 아파트였고 잠실 거의 다 주공 아파트였고요. 그러니까 서민들이 살 수 있는 공간 만들면서 압구정동 현대아파트나 한양에도 팔십 평짜리 있었고 역삼동 개나리 아파트도 육십삼 평이 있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서민과 부유층이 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어요.
네.
박정희 대통령 때 소셜 믹스 철학이 그대로 갔는데 우리가 이상하게 변질된 거예요, 사실은.
예. 음. 네.
예.
이 년 전부터 이제 집값 상승을 예고해 오신 우리 김경민 교수님. 사실 이런 예언은 적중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도 하셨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이천이십육 년의 시장 상황은 또 어떻게 될지 음, 관심을 갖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경민 교수 함께했습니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